이거.
와, 뭘 넣었? 아, 돌을 넣었구나.
아, 이빨 닫지, 이빨.
야, 진짜 씹는 소리 난다.
맛이 없다 얘는.
아무 맛도 없지 얘는. <laughs> 있겠냐고. 아.
구경하지 말고 일단 입으로 넣어. <laughs>
야, 그래도 두 번 걸린 사람 없네.
나도 맥주 좀.
입을 씻어내려고 혹시 맥주를 준비하는 거야?
먹고 가야겠다.
그거 알지? 삼키고 나서 맥주 먹어야 되는 거 알지?
그럼.
어? 뭐 버렸어?
꽁치 맛있다 얘들아.
아, 오케이 오케이. 야,
<laughs> 에.
야, 근데 리액션 약간 주작이다. 너 솔직히
네가 해봐 이 씨발놈아.
근데 눈가가 약간 촉촉해졌어 약간.
더 안 먹으려고 그런 거지.
뭐 약간 1박 2일식.
야, 약간 강호동 지금 강호동 오미자차 나왔다 지금.
네가 해봐 이 씨발놈아.
장어 몸 진짜 씨발.
야, 잘 먹는데 근데 경훈이?
동현이 왔네.
이게 뭔 느낌이냐면은 경찰이 마티즈한테 199km 달렸다고 잡은 기록이 있거든?
동현 왔다고? 응.
마티즈 주인이 뭐라는 줄 알아? 네가 타봐 이 병신아라 그랬어.